초연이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네.
이, 그 베르디 선생님이 했던 유명한 말이 È fiasco, 망했다.
오페라라는 게 사실 되게 천, 전 처음에 사실 음악하는 초창기에는 듣지도 않았어요. 지루해서. <laughs> 정말 내용도 왜 이렇게 유치한가 오페라가. 근데 그랬는데 이제 어느 순간부터 오페라 좋아하고 하면서 저도 깊게 모르고 이런 걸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제 여러 오페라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가끔 한 편씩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예. 어, 좋죠.
뵐 때마다. 네.
좋죠.
<laughs> 그래서 이제 그때 말씀해 주신 게 입문용 오페라 이런 게 좀 몇 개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초창기에 듣기 시작하는 것들 중에서 어, 오늘은 일단 근데 이 제안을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유, 아니, 아니, 저도 뭐 너무 그 재밌는 기획이라서 어, 이렇게 또 코너 속의 코너 한번 해볼 텐데요.
네, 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클래식 얘기 중에서도 오페라들을 하나씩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오, 네.
아, 좋죠.
오늘은 라트라비아타. 라트라비아타를 이제 먼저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 입문용 오페라라는 게 뭐 카르멘도 있을 수 있고 모차르트 오페라가 있을 수도 있지만 가장 이제 사랑받는 오페라 중에 하나인 라트라비아타를 오늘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 참 이 오페라라는 게 말씀하셨지만 어, 우리가 클래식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 중에도 오페라를 싫어하는 사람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많습니다. 네.
이게 왜냐하면 일단 뭐 언어적 장벽, 우리가 뭐 재밌게 즐기려면 내용을 알아먹어야 되는데 <laughs> 이게 어, 이탈리아 말로, 그것도 사실은 어, 뭐 십구 세기, 십팔 세기에 오래된 말이죠.
네. 네. 네.
그리고 이탈리아 말로 이렇게 노래를 하고 또 뭔가 특히 그게 뭐 독일 오페라 같은 거로 들어가면 더 복잡하죠.
네.
그래서 하여튼 그런 복잡한 과정이 있고, 또 어떻게 보면 기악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페라라는 장르가 너무 세속적이고 번잡하다, 이런 생각을 좀 할 수도 있겠고요.
음. 네.
그래서 뭔가 어, 오페라라는 거는 아무래도 클래식 음악 안에서도 진입장벽이, 진입장벽이 분명히 있는 그런 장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 그렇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아직까지도 그 오페라만을 공연하는 오페라 하우스라는 것이 전 세계 곳곳에 존재하고 있고, 또 이 오페라에 완전히 심취해서 즐기는 애호가가 있다는 거는 분명히 뭔가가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그래서 어, 그 오페라의 매력 또는 가치, 의의 뭐 이런 거에 대해 가지고 조금 이렇게 수다를 한번 떨어보고자 합니다.
네. 네. <laughs> 이게 춘희라는 게 라트라비아타랑 똑같은 말이 맞나요?
예, 맞습니다.
어, 한국 어, 공연에서는 포스터 같은 데 보면 가끔 이렇게 나오니까.
<laughs> 그렇죠. 예. 그게 이제 라트라비아타라는 작품은 원작이 이 천팔백사십팔 년에 그 유명한 이 뒤마 이 세, 아주 그 위대한, 어, 문학가죠.
네.
이 뒤마 이 세가 소설로 발표하고, 어, 이게 너무 인기가 좋아지니까 천팔백오십이 년, 사 년 뒤에는 희곡으로, 연극으로도 이렇게 만들어낼 정도로 이제 공전의 히트작 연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 소설과 연극으로 너무나도 유명한 동백꽃 아가씨라는 작품인데요.
네.
이게 이제 프랑스 말로는 La Dame aux Camélias 라고 해서 이제 동백꽃을 단 아가씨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동백꽃 아가씨라는 제목을 그 근세 개화기에 일본이 이제 번안하면서 일본에서 한자로 어 동백춘자를 써서 춘희라고 붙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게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이제 한동안은 아, 저 제 기억에도 한 팔십 년대까지는 어, 국립오페라단 같은 데서 공연할 때도 춘희라는 제목을 많이 이렇게 병기했던 거로 기억이 나는데, 어떻게 보면 원작 소설의 제목을 더 반영한 제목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음.
어쨌든 이 춘희라는 작품은 어, 정말 그 뒤마 이 세가 자기 젊은 시절에 아주 파리 사교계의 꽃이었던 마리 뒤플레시라는 여자가 있습니다.
음.
이 마리 뒤플레시와 그 사랑에, 잠시 사랑에 빠졌던 그 체험을 바탕으로 소설을 썼는 건데요. 사실 이 소설은 원작 모델이 있습니다.
네.
이게 뒤마가 온전히 자기의 체험만을 녹여넣은 게 아니고 전체적인 구조와 얼개는 어, 십팔 세기의 중반에 발, 발간됐던 아, 아베 프레보라는 분이 쓴 정말 그 공전의 히트작이죠. 또 이 마농레스코라는 소설.
아, 마농레스코.
물론 이 아베 프레보가 어, 수, 이 신부님이시지만 젊은 시절에 기사로서 막 이렇게 겪었던 무용담, 사랑 이야기 이런 것들을 어, 이 어, 어느 젊은 귀족의 어, 비망록이라는 굉장히 두꺼운 책으로 발간했는데 그 안에 하나의 단편으로 들어있던 이 마농레스코가 모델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인 스토리의 흐름은 마농레스코하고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마, 마스네의 마농이 바로 그걸 원작으로 하고 있죠.
어, 쥘 마스네의 마농레스코 그거죠. 네.
예. 그리고 나중에 푸치니가 작곡하는 마농 레스코도 있고요.
네.
그래서 어쨌든 이 마농이라는 이야기가 전체적으로는 라트라비아 이 그 동백꽃 아가씨 춘희의 이야기의 어떤 얼개를 제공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어쨌든 이 작품을 천팔백오십삼 년에 베르디가 오페라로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오페라로 옮기면서 여러 가지 주인공 이름들을 많이 바꾸게 되죠.
네.
그렇게 되면서 이, 이 작품은 천팔백오십삼 년 삼월 베, 베네치아의 아주 유명한 극장인 페니체 오페라 극장, 지금도 있는 이 페니체 극장에서 초연됐고, 베르디의 중기 삼 대 명작 하면은 천팔백오십일 년작인 리골레토, 그리고 천팔백오십삼 년 일월에 로마에서 초연된 일트로바토레, 그리고 바로 이 삼월에 베네치아에서 초연되는 라트라비아타까지 요 세 작품이 베르디 중기 삼 대 명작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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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기명, 중기 삼 대.
정말 베르디라는 작곡가를 십구 세기 가장 중요한 오페라 작곡가로 쐐기를 박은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 라트라비아타는, 어, 베르디가, 어, 이 파리에서 엄청나게 히트한 이 소설과 연극을 바탕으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동시대성을 살려서 만든 참 보기 드문 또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음. 그 라트라비아타가 연주 횟수로 봤을 때 어느 굉장히 저는 어, 어느 도시를 가도 항상 포스터를 볼 정도로 항상 있는데 정말 거의 가장 많이 되는 게 맞나요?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어딘가에서는 반드시 이 작품이 어딘가에서 공연되고 있는 그런 작품이 맞습니다.
네, 내일도 공연될 수도 있고 정말. 네.
그래서 이 라트라비아타는 어, 전 세계 오페라 공연 횟수 중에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가장 뭐 때, 때에 따라서는 일, 일 위를 하는 가장 공연 횟수가 많은 작품이기도 하고요.
음. 네.
어, 정말 이 작품은 작품 내용을 모르고 들어도 음악만으로도 확 땡기죠.
<laughs>
처음부터 막 쿵짝짝 쿵짝짝 왈츠가 울리면서 축배의 노래가 나오면서 막 이 그 그러면서 주인공들이 계속 주고받는 이중창과 아리아 뭐 정말 음악의 폭포수 같은 그런 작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대충의 줄거리를 혹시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어, 파리의 사교계에 비올레타 발레리라는 아주 그 사교계의 꽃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막 어, 수많은 어, 남, 귀족 남성들 또는 부유한 남성들과 파티를 벌이고 또 여러 가지 그 축제를 벌이는 그런 사교계의 꽃인데요. 이런 비올레타 앞에 어, 비올레타가 이제 파, 파티를 막 벌이고 있는데 거기에 어떤 한 청년이 나타납니다.
네.
바로 알프레도 제르몽이라는 우리의 테너 주인공이죠. 알프레도는 프로방스 지방의 대지주의 아들로 지금 파, 서울, 파리에 와서 이렇게 유학하고 있는 도련님입니다.
네.
근데 이 알프레도는 이전에 이미 비올레타를 보고 첫눈에 반해서 사랑을 키워오고 있었는데 여기에 또 이제 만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알프레도는 계속 비올레타에게 구애를 하죠. 일편단심으로 구애를 하는데 비올레타는 그 알프레도에게 자기 가슴에 있는 동백꽃을 주면서 계속 보채니까 어, 이 꽃이 시들 때쯤 다시 만납시다.
네. 네. 음.
알프레도는 설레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떠나죠. 근데 비올레타는 혼자 자기의 이제 화려한 파티가 끝나고 자기 방에서 뭔가 이 그 생각에 잠깁니다. 이렇게까지 나를 사랑하고 일편단심으로 해줘, 그 이렇게 그 자기를 어 뭐랄까요, 좀 떠, 떠받들어준 이런 남자가 있었던가.
사랑해. 아. 어.
이 남자가 혹시라도 나의 어떤 구원의 남자일지 않을까 이러면서 생각하지만 잠시 떨쳐버리죠.
네. 네.
그러고는 막 아이, 뭐, 뭔, 뭔 소리야. 나는 어, 하나의 나, 이 남자에게 정착해서 살기보다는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언제나 자유롭게 나는 사랑을 누릴 거다 라고 이야기하는데요.
네.
이게 일막을 장식하는 어, 이게 벨칸토 시대부터 내려오는 이중 아리아 구조죠.
네. 네.
서정적이고 느린 카바티나가 먼저 나오고 격정적이고 어, 이 아주 뭐랄까요, 표현적인 빠른 카발레타가 뒤에 나오게 돼 있는 요런 이중 아리아 구조로 돼 있는데, 앞부분에서는 혹시 그 남자가 어, 나를 구원해 줄 사람이 아닐까 생각하다가 느리게 약간 애처롭게 생각하다가 뒤쪽에 보면은 아, 뭔 소리야 이러면서 어, 언제나 자유롭게 sempre libera, 언제나 자유롭게 살겠다라는 그런 아리아들 이렇게 이중 아리아로 부르는데, 이 일 막부터 비올레타는 정말 예, 너, 너무나도 어, 노래도 좋고 뭐 스토리도 재밌고 어, 그러면서도 이제 가수는 어, 굉장히 고생하죠.
네. 음. 네. 벌써 좋죠. 완전.
일 막부터 막 계속 노래를 불러야 되니까요. 그러면서 이제 일 막과 이 막 사이에 비올레타와 알프레도는 서로 이제 함께 살림을 차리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파리 교외에 있는 집을 이렇게 구해서 살고 있는데, 이 알프레도가 부잣집 아들이긴 하지만 아버지한테 파리 사교계의 여인과 살고 있습니다. 동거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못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결국은 비올레타가 사교계를 은퇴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던 재산들을 마차도 팔고 막 하나하나씩 팔면서 이 남자를 먹여 살리고 있었던 거죠. 그 사실을 알게 된 알프레도, 이게 또 남자 자존심에 어, 아버지한테 도움을 청해야 되겠다, 떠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비올레타는 어, 뭘 좀 팔고 파리에서 돌아와 봤더니 알프레도는 아직 없는데 웬 낯선 신사가 찾아와 있습니다.
음.
조르지오 제르몽이라는 알프레도의 아버지죠.
네.
프로방스의 대지주인데, 이 사람이 아들이 소식이 없으니까 수소문 수소문 하다가 바로 이 비올레타와 살림을 차리고 있다는 걸 알고는 여기 와서 찾아오는 겁니다.
그 집으로.
여기서부터 이십 분에 걸친 비올레타와 조르지오, 어떻게 보면 어, 잘 만났으면 시아버지가 될 수도 있었을 이 남자와의 어, 부녀 간의 이중창 같은 이런 어, 베르디 오페라 보면은 아버지와 자식 간의 이중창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이중창이 이십 분간 이루어지면서 이막의 핵심을 이룹니다. 조르지오 제르몽은 알프레도 동생이 있는, 여동생이 있는데 천사와 같은 내 딸인데, 알프레도가 지금 이렇게 좀, 어, 그 제대로 된 길을 가고 있지 않다는 소문이 고향에 퍼지니까 혼사길이 막혔다.
어.
그러면서 내 아들 곁을 떠나주시오. 이러니까 비올레타가 뭐 그럼 잠시 떠나드리죠. 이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고 영원히 떠나주시오.
음.
이러니까 비올레타는 오로지 나는 지금 알프레도만 바라보고 살고 있는데 그건 나에게 죽으란 얘기와 같다.
음.
눈물을 흘리며 매달리지만 비올레타는 결심합니다. 비올레타는 알프레도보다 훨씬 성숙한 인간이죠.
음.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행복을 위해 영원히 떠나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조르지오 제르몽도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그래, 내 품에 안겨서 우시오. 그러면서 어, 당신의 희생을 잊지 않겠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는 이제 알프레도가 어, 비올레타는 알프레도에게 편지를 쓰면서 작별 편지를 쓰면서 다 편지를 다 쓰지 못하고 알프레도가 이제 돌아왔습니다.
음.
아버지는 떠나고. 그래가지고 제대로 말도 못하고 편지만 남기고 떠나는 거죠.
음.
근데 그때 뒤에 있던 조르지오 아버지가 또 와가지고는 야, 너 프로방스의 어, 이 바다와 어, 이, 어, 이 수많은 대지의 그런 어떤 고향의 품을 잊었냐? 아버지에게 돌아와라.
음.
이러니까 이제 또 막 어, 굉장히 알프레도도 괴로워합니다.
네.
그렇지만 알프레도는 이막의 이 장에서 이 비올레타가 옛날 그 사교계로 다시 돌아갔다는 걸 알게 되죠.
음.
그래가지고 파리의 도박장에 가서 그 비올레타가 있는 곳에 가서 어, 당신이 나를 먹여 살렸던 그 돈, 내 자존심 상해서 다 돌려준다 이러면서 품속에서 돈을 그냥 비올레타에게 확 뿌리면서 모욕을 주죠. 이러면서 비올레타는 막 그 극도의 슬픔, 버림받은 슬픔 속에 이막이 끝이 납니다.
음. 음.
근데 비올레타는 일 막의 처음부터 나오지만 폐결핵을 앓고 있었죠.
네.
그래서 삼 막이 됐을 때는 이제 모든 걸 다 잃고 사랑도 떠났고 결국 이 폐결핵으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는데 결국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네.
파리의 방에서 죽어가고 있는데,
바로 시작부터 바로 그 씬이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그 삼 막의 첫 장면부터 편지를 읽는데 조르지오 제르몽이 아, 내가 당신의 그 큰 희생과 아름다운 마음을 내가 잃지 못했다.
네.
용, 나를 용서해주고 음. 당신을 알프레도의 아내로 인정하고 둘이 맺어주겠다.
음.
조금만 기다려라. 이러니까 비올레타는 그걸 육성으로, 성악이 아니고 음. 이 연극을 하듯이 육성으로 편지를 읽다가 갑자기 È tardi, 이 너무 늦었어.
네. 음. 어.
이제 난 곧 죽을 건데 이 허락이 무슨 소용인가 뭐 울부짖으면서 아주 또 중요한 아리아를 부르죠. 어, 지난 날이여 안녕, Addio del passato라는 어, 이 아리아를 부르면서 너무나도 처량하게 있는데 그때서야 알프레도와 조르지오가 달려와가지고는 알프레도는 이제 모든 걸 잊고 파리를 떠나 우리 행복하게 살자라고 이중창을 부르지만 이미 그녀의 목숨은 끝에 도달하고 있었죠.
네. 네.
이 알프레도와 조르지오가 죽어가, 아, 저, 이 슬퍼하는 가운데, 어, 비올레타는 죽음을 맞이하는 아주 참 구슬픈 스토리입니다.
네. 네. 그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전형적이라고 볼 수도 있는 스토리죠.
그렇죠.
네, 그리고 근데 네.
신파죠, 신파.
<laughs> 근데 그 거기에 나오는 등장한 아리아들의 음악이 그냥, 그냥 가사 없이 그 음악만 들어도 큰 이- 어떤 감동을 느낄 수 정도의 음악들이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플루트 곡이라든지 뭐 피아노 곡으로 이렇게 편곡해서 어, paraphrase를 이렇게 하는 경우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래서 부-, 이게 중간에 보면 Quell'amor che palpitò 이렇게 하는 Quell'amor che palpitò.
네.
그러니까 이, 그 사랑은 고동치게 만드네. 심장 고동을 치게 만드네.
음.
그래서 그 universo intero, 이 모든 우주를 고동치게 만드네 라는 그 가사의 부분에 선율이 있는데 요 선율을 중간중간에 회상 장면이 이럴 때 계속 내놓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바그너의 유도동기, 그 아주 그 모티브를 내놓는 그런 중, 중간에 예를 들어 뭐 사랑의 테마 같으면 사랑의 테마에는 꼭 그 음악이 나온다든지 영화 음악 같은 그런 기법을 베르디가 즐겨 쓰진 않았지만 여기 쓰고 있는 거죠.
네. 네.
아주 근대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막 연극적으로 편지를 읽는 장면이라든지 되게 의미 없이 막 그 육성으로 이렇게 읽는다든지 그런 식의 어떤 굉장히 그 그리고 막 최신 유행 음악인 왈츠 같은 거를 천막 일막의 첫 부분부터 막 넣는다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혁신적인 요소들을 많이 넣어놨거든요.
네. 의미 없이 이렇게. 네. 네. 네.
근데 그렇지만 이게 너무 혁신적으로만 달리면은, 그러니까 드라마가 강조된 오페라죠. 옛날에 노래가 중시되던 오페라보다 그 안에 담긴 드라마를 읽고 그 드라마에 감동하게 되는 한마디로 짜임새가 있는 극인데 그게 너무 강조돼 버리면 음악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면 또 이게 흥행이 안 되니까 일막에는 벨칸토 팬들을, 아직도 남아있는 벨칸토 팬들을 배려해서 카바티나와 카발레타 여주인공의 이중아리아를 넣어놓는다거나, 그리고 또 마지막에 파리를 떠나서 이런 이중창은 정말 신파죠.
네. 어. 음. 네.
이런 어떤 그 신, 뻔하지만 신파가 먹히거든요. 예, 그런 것들을 신구의 조화를 적절하게 해놓은 정말, 어, 이렇게까지 옛 것과 새 것을 자연스럽게 융합을 시켜놓았나 싶을 정도의 굉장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사실 그 라트라비아타 같은 경우에 보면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중에 하나인데, 어, 우리가 이제 클래식 음악 입문을 할 때 초보 시절에 듣는 음악들이 있죠.
네.
뭐 베토벤 운명교향곡이라든지 오페라에서는 이 라트라비아타가 대표적인 작품인데요.
네.
그렇게 어떻게 보면 너무 흔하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클래식에 입문하던 초보 시절에 들었던 작품들이기 때문에 음악을 좀 몇 년 들으면서 경력이 쌓이다 보면 약간 건방져지게 됩니다.
네.
그러면서 그 뭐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어, 오페라 뭐 좋아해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 저는 비-, 베르디의 라트라비아타를 좋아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아직도 라트라비아타 들어요? 그래서 막 초보네 이렇게 <laughs> 생각하는 사, 그, 사실 저도 그랬고 옛날에 이제 그런 사람들이 허세죠.
네. 네. 야- 약간 허세 섞여서.
예. 이 약간 이제, 어, 조금 이제 중, 중급 단계로 가게 되면 그런 허세가 생기게 되는데, 저도 이렇게 이제 오페라 해설이나 강좌 이런 걸 많이 하면서 뭐 그렇게 하다 보면은 주로 이제 오페라 많이 듣는 오페라를 주로 집중적으로 많이 설명하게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저도 이 작품의 매력이나 뒤에 담긴 의미 이런 것들을 되씹어보고 곱씹어보면서 항상 느끼게 되는 진리는, 아, 사랑받는 작품은 진짜 뭔가 이유가 있구나.
뭔가 힘이 있다.
예, 그러니까 뭐 오페라라는 게 천오백구십칠 년에 탄생했는데 지금까지 뭐 사백 년이 넘는 이 시간 동안 정말 수만 편의 오페라가 나왔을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그 중에서 전 세계 오페라 극장에서 현재 상시 공연되고 있는 거는 전체 합쳐서 이백 편을 넘기지 않는다고 봐야 되거든요. 뭐 그 자주 공연되는 건 백 편도 안 되죠, 사실.
네, 네.
근데 그 중에서 일, 이 위를 다툰다라는 거는 진짜 이 작품에는 뭔가 깊은 의미가 있다라는 거죠.
음.
그래서 그냥 음악만 설렁설렁 듣기에도 너무 좋은 작품이지만 이걸 하나하나 그 안에 그 담긴 의미라든지 또 우리가 요즘 뭐 오페라 서적 이런 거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이 작품이 그 뒤에 담긴 그 어떤 내용들 이런 것들 하나하나 조금씩 더 깊이 있게 음미해 보시면 아, 진짜 위대한 작품이구나 라는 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한 번쯤 꼭 뭐 그냥 흘려듣기에도 좋은 작품이지만 좀 깊이 있게 이 대본도 좀 보시면서.
네. 네. 틀어놔도 좋지만 분석을 해도 정말 끝, 정말 깊이가 있는.
그렇죠. 정말 이 작품은 감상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작품입니다.
아, 네.
유행가처럼 막 뭐 사실 유행가 같죠.
<laughs> 네.
선율이 너무 좋으니까 또 노래 자체에 가사에 담긴 의미들 곱씹고 이러다 보면은 그 노래에서도 굉장한 감동을 느낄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라트라비아타는 어, 몇 번을 어, 다시 들어도 좋은 작품이다라고 소개를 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제가 이거 라트라비아타 최근에 본 게 그 로얄 오페라에서 한 작품을 이제 영화관에서 요즘 하잖아요.
어, 그렇죠.
근데 그때 봤을 때 이제 비올레타 역할을, 비올레타 워낙 이제 되게 대명사 여자 성악가의 어떤 네, 꿈 같은 역할이니까.
아, 맞습니다. 예. 모든 소프라노의 꿈이죠. 예.
근데 여기에 나왔던 에르모넬라 야호라는 이분의 연기 보고 이제 사심이긴 한데 진짜 이때까지 왔, 봤던 라트라비아타가 진짜 송두리째 바뀔 정도의 어떤 연기 그런 거를 해서 되게 감동을 받았었는데 이 비올레타는 역할이 힘든 거죠, 굉장히.
야호. 그렇죠. 어, 사실 그 모든 소프라노가 이 역할을 하고 싶어 하지만 진짜 알고 보면 은근 극한 직업입니다.
네.
비올레타 역할은.
네.
왜냐하면 일 막 시작할 때부터 삼 막 끝날 때까지 모두 나옵니다. 모든 장면에 등장, 쉬지 않고 등장하기 때문에, 그러면서도 그 안에는 우리가 너무나도 음반을 통해서 많이 들었던 너무 유명한 노래들이 다 담겨 있는 거죠.
쉬지를 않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일 막에서는 벨칸토 가수처럼 불러야지, 이 막에서는 이중창 처절하게 불러야지, 삼 막에서는 죽어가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연기력도 주-, 필요하고 소프라노 가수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 비올레타 역을 맡는 가수들을 우리가 흔히 이제 음역 구분으로, 음역이나 성격 구분으로 리리코 스핀토 소프라노라고 얘기하는데요.
네.
리릭, 서정적이고 이쁜 목소리지만 스핀토, 이탈리아 말로 spinto라고 하면 폐부를 찌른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드라마틱 소프라노처럼 필요할 때는 세게 이렇게 폐부를 찌르는 표현력도 갖춘, 그러니까 한마디로 베르디 푸치니 주인공의 대부분이 리리코 스핀토 소프라노인데 이 리리코 스핀토 소프라노의 끝판왕이라고 부를 수 있는 역할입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노래하기도 힘들고 연기하기는 더더욱 힘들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모든 소프라노들의 워너비 역할이긴 하지만 이거를 정말로 잘해내기도 힘들고 정말 잘해냈을 때에는 그 가수는 전설이 되는 거겠죠.
네. 네. <laughs> 지금 완전히 실제로 유명한, 굉장히 유명한 가수가 맞죠.
그래서
그 아, 야호란.
아, 그렇죠. 에르모넬라, 에르모넬라 야호는 요새 정말 로열 오페라의 꽃이고 또 뭐 전 세계 오페라 극장에서 비올레타를 도맡아 부르고 있는 아주 세계적인 가수고, 또 요즘 뭐 불가리아 출신의 어, 이미 스타죠.
음. 어.
소냐 욘체바 같은 가수들 되게 잘하고, 어, 여전히 최고의 스타인 안나 네트렙코.
음. 네.
네트렙코는 요즘 이제 비올레타를 더 이상 부르진 않지만 네트렙코도 역시 이천오 년 살츠부르크 페스티벌에서의 비올레타 역으로 또 세계적인 스타가 됐고, 그렇죠.
네. 아, 정말 스타덤에 오를 수 있는 역할이네요.
또 지금까지도 최고의 푸치니 스페셜리스트 중에 하나인 안젤라 게오르규 또 역시 구십 년대에 이번에 야호가 공연한 로열 오페라 똑같은 프로덕션에서 스타덤에 오르기도 했고요.
네. 아, 로열. 음.
이전에 뭐 마리아 칼라스, 레나타 테발디, 뭐, 어, 레나타 스코토, 어, 그,
네. 어떻게 보면 비올레타가 스타 등용문 같은 거네요.
그렇죠. 이런 그, 어, 최고의 가수라면 비올레타를 잘해야만 하고 잘할 수밖에 없는 그런 역할인데요. 재밌는 에피소드가 천팔백오십삼 년 삼월 베네치아에서 이 비올레타 역을 처음 맡았던 소프라노가 노래를 다 부르고 나서 초연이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습니다.
네.
이, 그 베르디 선생님이 했던 유명한 말이 È fiasco, 망했다. 왜냐하면은 이게 폐결핵으로 죽어가는 여주인공인데 그 당시 여주인공을 맡았던 소프라노가 너무 건강하셨던 거죠.
<laughs>
목소리는 너무 좋은데 사실 리리코 스핀토 가수들이 목소리 잘 내려면 어느 정도 체격이 좀 있어야 됩니다.
네.
근데 폐결핵으로 죽어가는 여인이 너무 이게 좀 그 건강해 보이니까 그래가지고 비주얼이 맞지 않아서 그랬었는데, 사실 최근에 오페라를 보는 어떤 그 즐거움 중에 하나가 아까 야호 얘기를 하셨다시피 외모 면에서나 연기, 일단 연기가 요즘 너무 영화배우같이 리얼한 성악가들이 많아서요.
건, 네. 네.
참 그, 어, 어떻게 보면은 요즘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오륙십 년대 칼라스나 테발디 같은 사람들이 살던 시대에 비해 성악이 좀 뒤떨어지지 않나, 옛날 가수보다 그걸 못하지 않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반드시 항상 공연장을 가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음. 음. 네.
뭐 우리나라 성악가들도 정말 잘하고요.
네.
그리고 뭐 요즘의 성악가들이 대부분 연기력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옛날 성악가들의 조금은, 어, 밋밋한 연기력에 비해서 최근 성악가들의 연기력은 정말 드라마의 감동을 배가시켜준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이렇게 라트라비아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예.
그 사실 선생님이랑 말씀 나누면은 이것만 라트라비아타 가지고만 또 한 시간 넘을 수 있는데 그러면 또 너무 또 너무 기니까 또 요 정도로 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오페라 얘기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너무 기니까. <laughs> 예. 예, 또 더 재밌는 오페라 또 준비해 오겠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